안녕하세요. 뮤지컬 맥베스에서 맥버니 역할을 맡은 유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뮤지컬 맥베스에서 맥버니 역을 맡은 배우 이아름솔입니다. 반갑습니다.
워낙에 그 원작이 탄탄하기 때문에 뮤지컬로 만들었을 때는 좋을 수밖에 없다. 맥버니가 되고 나서는 이렇게 탄탄한 작품을 내가 한다니.
맞아요. 네. <laughs> 너무 기쁩니다. 이 처음 하는 작업이 매우 매우 긴장도 되고요. <laughs> 설레기도 하면서 아, 나만 잘하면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원작과는 조금 다른 결의 캐릭터로 표현이 되었는데요.
남편을 조종하는, 어쩌면은 맥베스보다도 더 섬세하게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.
이 시대에 걸맞는 여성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추구하는 <laughs> 여성상의 표본일 수도 있는데요. 네, 그 살인 공부하는 건 말고요. <laughs> 네. 원작보다 조금 더 강인하고 리더십 있는
여자가 남자를 조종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남자를 가지고 놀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뭐 그런 매력?
주체적이고 강인한 모습들이 아마 맥버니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뮤지컬 맥베스,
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부터 삼십 일까지.
세종문화회관에서 만나요.